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또 한 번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 렉서스의 씨티 이백 에이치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등급은 슈프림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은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인데요. 지금 보신 것처럼 신형 그릴이 탑재가 되어 있죠. 자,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차량 스펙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 팔월 등록에 키로수는 팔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영상으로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아쉽게도 운전석 앞 펜더만 단순 교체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 부분은 완벽 수리가 되었기 때문에 색상 단차나 안 맞는 부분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누유나 불량 부족 또한 없는 깔끔한 성능을 가지고 있었고요. 자, 이 차량 팔만 팔천오백 킬로미터, 약 오백 킬로미터 전에 렉서스 정식 서비스 센터에 들어가서 엔진오일 교체와 다른 부품들 총 백만 원어치 교체한 정비 내역서 보유하고 있고요. 아무 문제 없다는 답변을 확인했습니다. 진짜 시운전을 마친 결과 하체 잡소리나 엔진 미션 문제 전혀 없었고 너무나도 정숙했는데요. 자, 이 차량 지금 하이브리드 차량인데 제가 지금 시동 걸어놓은 겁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조용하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깔끔한 화이트 바디에 루프 같은 경우에는 블랙 색상으로 너무나도 조화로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차량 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이렇게 두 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 연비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자, 시내 연비 같은 경우는 십오 이상, 고속을 태웠을 때는 막 타도 이십 이상이 나오는 그런 훌륭한 연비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 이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도 얼마 안 뛴 차량이고요. 배터리도 짱짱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차량 일등 중고차에서 얼마에 판매하느냐? 지금 천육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이어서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네, 지금 보신 것처럼 헤드램프 제가 데이라이트 작동을 시켜놨습니다. 너무나도 광량 이쁘게 은은하게 점등이 되고 있는데 양쪽 다 기스나 백화 현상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제논 헤드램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그릴 같은 경우에도 한번 말씀드리면은 요즘 신형 렉서스들이 다 이 패밀리 룩을 이루면서 똑같은 디자인으로 그릴이 탑재가 되어서 출고가 되는데요. 지금 너무나도 신형틱한 느낌 충분하게 받고 있었고요. 자, 이 차량은 특별하게 전방 카메라를 따로 싸제로 시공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 사용 가능하시고요. 지금 전방 감지 센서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하단부의 범퍼 디자인도 살짝 변경이 됐는데 양쪽으로 안개등 또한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었고요. 자, 이어서 지금 전면유리나 본네트, 앞범퍼 너무나도 퍼펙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자, 지금 그릴 부분 또한 물때 자국 하나 없는 퍼펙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측면부의 휠 타이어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네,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신 것처럼 십육 인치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 네 짝 다 관리 상태 너무나도 양호했었습니다.
자, 앞뒤 타이어 잔유량 같은 경우에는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기 때문에 휠 타이어에 대한 걱정은 없을 것으로 보여주고 있었고요. 자, 지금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자, 이 차량 컴포트 액세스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 도어 캐치의 앞부분에 터치해서 잠그고 손을 넣어서 여는 편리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에 사진도 한번 띄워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all black의 루프 보여주고 있는데 루프 상태 깔끔했었고요. 썬루프 또한 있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은 없을 것으로 보여주고 있었고요. 샤크 안테나까지 블랙 색상으로 탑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측면부도 지금 기스나 문콕 또한 보이지 않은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자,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차량인 만큼 이렇게 뒷도 하단부에 하이브리드의 레터링이 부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뒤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약간 블랙 베젤 한 것 같은 스모키한 느낌 충분하게 받고 있었는데요. 진짜 렉서스만의 약간 독창적인 후면부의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치백 세단인 만큼 뒤에서도 빵빵한 느낌 충분하게 받고 있었는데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이 렉서스의 엠블럼이 너무나도 입체감 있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기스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이 후면부 위쪽에도 약간 블랙 색상의 투톤으로 너무나도 조화로운 디자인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하단부에도 이 범퍼 디자인, 이렇게 니은자로 꺾인 입체감 있는 범퍼 디자인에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 만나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어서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 보시는 것처럼 전차주분이 이렇게 트렁크 매트를 따로 사용을 하셔가지고 트렁크 관리 상태 너무나도 양호했었는데요. luggage screen 같은 경우에는 탈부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커버를 제끼게 되면은 두 곳에 수납 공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 차량 해치백 세단인 만큼 폴딩 가능한데 이 열 좌석 폴딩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이 열 좌석 제가 폴딩 했는데요. 진짜 어느 정도의 평탄화로 인해서 골프백이나 큰 짐, 캐리어도 다수 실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이 페이스리프트가 된 렉서스의 씨티 이백 하이브리드 차량 살펴봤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하기 전에 간단한 설명부터 한번 도와드리면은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차량은 시동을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나도 하이브리드 차량인 만큼 정숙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일 열 좌석, 이 열 좌석 영상으로 한번 보셨겠지만 진짜 잔주름도 거의 보이지 않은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었고요. 착석감 또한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계기판 보신 것처럼 오른쪽 하단부에 실주행거리는 팔만 구천칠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또한 당연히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에 잠깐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팔만 팔천오백 킬로미터대 정식 서비스센터 입고 후에 엔진 오일과 다른 부품들 교체했었고 백만 원 상당 수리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비 내역서 보유 중이고요. 아무 이상 없다는 답변 확인했었고요. 자, 이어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핸들 디자인은 렉서스가 아무리 신형으로 넘어가도 핸들은 거의 바뀌지가 않는데요. 그 부분 또한 메리트지 않나 싶습니다. 자, 진짜 그립감 너무나도 훌륭하고 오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리 상태는 한 십 점 만점에 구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핸들 좌측과 우측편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탑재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 하단부에는 이렇게 레버 형식의 크루즈 컨트롤 사용 가능하시고요. 우측 뒤편에는 오토 레인 센서와 좌측 뒤편에는 오토 라이트까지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이어서 핸들 열선 같은 경우는 좌측 하단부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가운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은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신 것처럼 선명한 화질에 후방 카메라 정상 작동되었고요. 자, 이어서 지금 모니터 아래로는 에어 벤트와 가운데는 비상등 버튼 보여주고 있었고요. 자, 하단부에는 오토 에어컨까지 사용 가능하신데요. 자, 이어서 또 한번 하단으로 내려오시면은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차량 아까 제가 전방 카메라 따로 싸제로 설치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보신 것처럼 전방 카메라 상시 작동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이어서 주행 모드 바꿀 수 있는 다이얼과 이브이 모드와 우측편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까지 운전석과 조수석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기어봉 같은 경우에는 후진 기어를 놓을 땐 왼쪽으로 밀어서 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 드라이브를 놓을 때는 왼쪽으로 밀어서 내리시면 된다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파킹 버튼은 이 버튼을 누르시면 파킹이 작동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하단부에는 앞에 디스플레이 작동할 때 쓰시는 조그 셔틀과 이 버튼을 눌렀을 때는 십이 볼트 시가잭과 유에스비 포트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단부에는 지금 컵홀더 두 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자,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신 것처럼 깊숙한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었고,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이 채널 그리고 하이패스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 전부 다 전 차주분이 신품으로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자, 이어서 위쪽에 썬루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천장 내장재는 큰 오염이나 해짐 현상 보여주지 않고 있었고요. 자, 이어서 썬루프도 정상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방금 보신 것처럼 썬루프 부드럽게 빠른 속도로 정상 작동되었고요. 자, 이제 이 열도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이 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일단은 legroom과 헤드룸 어느 정도 쾌적하고요. 큰 불편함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좌석이 지금 B필러랑 맞물려 있지만 legroom도 큰 불편함 없었고요. 자, 이어서 이 차량은 솔직히 이 열 좌석은 그렇게 편의사양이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열 가죽 시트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보신 것처럼 잔주름 없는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 열 좌석 또한 착석감 너무나도 훌륭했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이 페이스리프트 된 렉서스의 씨티 이백 하이브리드 슈프림 등급 한번 살펴봤는데요. 연비도 좋고 지금 디자인도 신형틱한 디자인에 정비 내역서까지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렉서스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아무 문제 없다는 답변까지 확인했었으니까요. 차량 상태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차량에서 내렸는데요. 자, 이 차량 제가 다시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렉서스의 씨티 이백 에이치 슈프림 등급이고요. 스펙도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천십사 년 팔월 등록에 키로수는 팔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교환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운전석 앞펜더 교환이 하나 있지만 완벽 수리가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유불량 부족도 하나 없었고요. 지금 일등 중고차에서 천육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이 차량 연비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장거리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 너무나도 적합한 차량이고요. 자녀 통학용이나 마실용으로도 훌륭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열 좌석 또한 폴딩이 되기 때문에 골프백도 실으실 수가 있겠고요. 자, 지금까지 저랑 이 렉서스의 씨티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 엄선해서 정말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